안녕하세요. 아니,
오늘은 어떤 걸 찍을 건가요?
김치볶음밥, 계란볶음밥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알았습니다.
김부각도 같이 했어요.
맛이 어때요? 최고 최고? 이제 치아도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음.
진짜 맛있음. 어디 가요? 치아야 콩콩. <clears throat> 물 여기 있잖아. 치아야 그 콩콩. 비면 안 돼요. 매워요?
맛있는데 너무 매워요.
그래요? 김치볶음밥은 좀 맵군요. 연아 계란볶음밥은 안 맵죠?
이것도 안 매운데?
김치도 안 매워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걸 꼭 만들어 먹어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갑자기 눈물이 흘려가지고.
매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번엔 이걸 먹어보자. 연아 이거 먹어.
김부각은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연아야, 먹방 끝. 안녕하세요.
아니요.
응? 왜? 다 먹을 때까지. 연아 계속 김부각 만지고 김치볶음밥 만지고 눈 비빈다.
눈이 아프겠다.
예. 뭐 하는 거예요, 그거?
연아 때리는 거예요.
연아 혼내는 거예요? 연아 혼내면 안 돼.
뭐라고 했어 방금?
연아 귀요미잖아.
자, 여러분, 이 김치볶음밥 엄청 매울 거예요. 한번 꼭꼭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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보세요.
아, 냠냠냠냠. 김치볶음밥은 꼭 먹어보세요. 꼭 결정해주세요.
네. 네.
계란볶음밥도 꼭 먹어보세요.
네. 그럼 이제 끝이야?
아니요. 계란볶음밥 매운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계란볶음밥을 꼭꼭꼭 먹어보세요. 여러분들, 근데
네.
저 말아야겠다. 생겼어. 흰밥에 김부각 올려 먹으면 엄청 맛있대요. 맞아요. 저 한번 먹어봤어요. 저도요. 예.
지아도 이것 조금 줄까? 안 매운 거.
너는
너무 매운 거 안 먹으면 매울까 봐.
물 부어서 먹으면 돼. 자, 오, 뭐 괜찮아.
어, 엄마.
예.
응, 응. 잘 잤어.
응. 되지.
아물아물한다. 내가 어제 인터넷 찾아봤다.
더 주세요, 보잉보잉.
없어요. 보잉 보잉.
인터넷 찾아보니 있더라. 똑같더라.
더 주세요, 보잉보잉.
응, 응, 응.
조금 더 있나? 한번 찾아볼게요.
응, 그거 다 사달라고.
둥지기 둥지기 붕붕붕 둥지기 둥지기 붕붕붕 둥지기 둥지기 붕붕붕
응, 응, 응.
여기 놔두고 갈게.
둥지기 둥지기 붕붕붕
응, 응. 응, 응. 응.
둥지기 둥지기 붕붕 둥지기 둥지기
어? 맞아.
조금 남았어 근데.
붕붕붕.
응, 예쁜데.
아, 이거
응, 응. 아, 그런 옷 엄마, 응.
예.
No, no, no. 응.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어, 어. 예쁘더라, 역시. 응? 나는 매장에서도 입었지만, 사이즈도 잘 맞는 거 샀어. 응. 어, 어. 그, 대한이도 원래는 밑에 빨간색 사려고 했었는데, 누가 획 채가는 바람에. 누가 3X 라지를 획 채가는 바람에. 응, 응. 그래서 그 노란색이랑 노란 바지랑 입기로 했어. 응, 응.
이거 아빠 인기로 아닌데.
응, 응, 알았어. 응, 응, 응. 응. 그래, 그래.
너무 맵겠다.
나 안 맵건데?
응. 엄마, 어, 연아 잘 있고, 아빠는?
먹어. 아니야.
응.
장밥이랑. 이거 어떻게 만든 거야?
아, 아빠 괜찮나?
아빠 이거 모양 어떻게 만든 거야?
괜찮나 했어.
이거?
응.
<clears throat> 그릇에다가
아, 웬일이고 밥도 먹이고.
응, 응.
밥을 이렇게 담아.
그 다음 뒤집어?
이렇게 누른 다음에 이렇게 뒤집어서 그릇에서 빼.
어저께 먹여줄 사람 모집하길래.
그다음에 이 모양이 나와.
왜?
어제 먹여줄 사람 모집하길래.
한번 보여줄까?
역시 그는 줄 알아. 역시 까다네. 손으로.
그래.
그거 보세요.
어, 그래.
아니.
내가 높 않았는데 높았겠지. 높아서 편했겠지.
내거 조금만 봐.
잘 봐.
그다음에 연지는
그릇에다가
그래 그래 내 김치를 안 갔다.
이거를 이렇게 담아.
그래서 지금
내가 뒤집어 볼래.
매운 거 해가지고 했는데 어제 볶아.
나랑 지아랑 같이 더 뒤집어.
두 번째 온나? 어.
자, 이거를 뒤집어서 그릇을 빼보세요.
알았어. 응.
아, 왜 너 한 손은 내 손이야.
같이. 여기다가. 그렇지. 그리고 그릇을 빼보세요.
빼, 빼, 빼. 아, 우리 같이 빼자.
와우.
우와.
이렇게 예쁘게 모양이 되지요.
와우.
따봉, 따봉,
자,
따봉.
어떡해.
어떻게 이게 이렇게 됐지?
이거 맨날 만들어 먹어야지.
나도. 싫어, 나는.
자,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
바이바이.
다음에 다른 먹방으로 찾아올게요.
다음에는 포켓몬 먹방으로 찾아올게요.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시면 포켓몬 먹방으로 찾아올게요.
안녕.
안녕.
안녕. 뿌잉뿌잉.
내가 지아야.
유튜버 중독자.